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아스타코인이 이 추세를 조금 이제 이탈하면서 이제 지난 분석 영상에서 제시해드렸던 이제 175원과 180원의 눌림목까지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 175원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위로 210원과 그리고 230원 수준까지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만, 만약에 175원 가격대를 이탈하면서 추세 이탈로 인한 추가적인 낙폭이 확대가 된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좀 많이 어려운 구간으로 좀 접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과거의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했고 그 자리를 방어해 줬는데 또 그 자리를 방어해 주면은 우리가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지만은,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지만, 요 지지 변곡대를 이탈했을 때 밑으로 추가 낙폭이 확대될 수 있다는 부분들을 고려한다면은 오늘 영상 통해서 우리 아스타코인 홀더분들께서 대응 전략 미리 잘 점검하셔서 추가 낙폭 가능성에 대한 리스크 관리하시고 반등 구간에서 200원 초반 그리고 200원 중후반까지 목표가 대응 잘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아스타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단타 수익을 챙겨 드릴 수 있도록 요즘에 오늘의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4일 목요일에는 앱토스 코인의 타점 12,700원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약 15% 당일 단타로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300만 원 정도의 일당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앱토스 코인의 타점을 복귀해 보도록 하면요. 자, 갑자기 12,700원을 이탈하고 저항받았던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1월 4일에서 그날 밤 새벽 시간과 그 다음날 아침까지 해가지고 플러스 15% 단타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변곡 구간을 미리 공부해두고 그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았더니 당일 플러스 약 15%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냐면은 파워레저 코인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1월 3일 수요일에는 파워레저 코인 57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았는데요. 자, 15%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거의 50% 가까이 수익을 낼 수가 있었는데, 자, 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70원 구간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우리 돌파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했더니, 자, 1월 3일에서 1월 4일 그리고 저녁 시간까지 해서 880원까지 약 300원 정도의 상승이 나왔고, 대략 퍼센트로 따지면은 50% 이상의 폭등을 하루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1,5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으니까요. 뭐 하루에 5%든 10%든 크게 50%든 좀 꾸준하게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선점해서 올라간 종목들 따라잡지 마시고 핵심 변곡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밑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큰 폭등의 시세, 그리고 여러분들 계좌의 운명을 바꿔나갈 오늘의 코인들에 대한 매수매도 전략들 정확한 타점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175원과 그리고 이제 185원, 자, 여기서의 이제 매물대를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자, 밑으로 어디까지 약 155원 캔들과 그리고 밑으로 어느 구간까지 자, 140원 부근 그리고 140원 가격대를 이제 이탈하면 130원 가격대까지 추가 낙폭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 아스타코인은 210원의 저항대를 돌파했고 그 자리를 방어해 주다가 거기를 이탈하고 다시 이탈하면서 이제는 210원 가격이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210원을 안 깼으면은 우리가 상승 가능성이 높았었는데 210원을 깨면서 고점이 자, 낮아져 가고 있는 이제 역추세 구간으로 접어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우리가 과거에 이제 175원과 180원 가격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방어해줬기 때문에 여기를 안 깨면 다시 한번 이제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이 175원 가격대를 깨면서 우리가 추세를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저점 가격을 쭉쭉쭉 낮아져 나가는 이제 역추세 구간으로 이제 가격이 흘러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서 일단은 현재로서는 이 175원을 깨지 않고 반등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우상향 추세 이 선이 이제 저항이 될 건데요. 그 가격이 대략 200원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0원 가격의 매물대를 이제 다시 돌파하는지, 그리고 돌파하면서 이 위로 이제 우상향 추세를 다시 유지해 나가느냐, 아니면 175원을 깨면서 이 추세 이탈에 따라서 하락 파동이 155원과 130, 140까지 이어지게 되느냐에 대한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으로서는 홀더분들께서는 175원을 깨지 않으면 반등을 노려본다. 185원과 200원 그리고 210원까지 1차, 2차, 3차 단기 목표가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결국에는 이 200원과 210원의 매물대를 돌파 못하면 여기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매도 관점으로 접근해서 여러분들이 출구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75, 185 여기서 이제 반등하면 자, 200원 부근에서 그리고 210원 부근에서 이제 과거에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받을 경우 매도하고 빠졌을 때 다시 잡자. 그리고 그 다시 잡는 것에 대한 우리 변곡이 저는 155원과 그리고 130, 140까지 추가 낙폭 이어질 수 있으니까 하락 파동이 나오면 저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아스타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 자, 일단은 이 155원, 130, 140 이 구간대까지 뺐다 반등할 때 여러분들 매수하기 좋은 타점대니까요. 요 기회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 그리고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혼자서는 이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타이밍에 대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아스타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아스타코인에 대한 눌림목 구간 175원을 방어해 주는지 이탈하는지, 이탈한다면 다시 잡아야 되는 타점에 대해서 실시간 타점들 업데이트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전략 세워가시면서 1월달 아스타코인에 많이 빠지는 역추세 구간에서도 수익 만들어 가시고 다시 한번 역추세 구간을 극복하는 돌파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물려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상담 소통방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고민되는 코인들에 대한 평단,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사항들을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월 1일에 공략을 했었던 우리 세이코인처럼 820원에 공략해서 당일 단타로 이제 수익을 또 확정 지었던 코인인데, 자, 타점을 보면은 1월 1일에 공략을 해서요. 1월 2일 날 1,050원까지 약 20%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근데 수익 냈던 코인이 다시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들여서 20% 수익 내고 또다시 820원에서 여기까지 또 40% 이상, 20% 이상, 40% 이상의 또 타점을 우리가 또 공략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동안 우리 코인 시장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매수해서 수익을 냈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드라마틱하게 빠졌다가 반등하는 이 실시간 타점들을 또 이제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들 세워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20% 수익 내고 나중에 빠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 40% 급등 타점도 좀 잡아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중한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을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갈 수 있는 단타 코인의 급등 타점으로 잘 활용해서 시세 나왔을 때 추격 매수해서 손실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요 변곡을 미리 선점해서 안전하게 수익 내는 전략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공부하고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